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선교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약 이십 년이 흐른 시점이었죠. 하지만 바울은 계속해서 선교 여행을 해 나갑니다. 고린도 교회에 머물지 않았고요. 하지만 선교지와의 관계, 고린도 교회의 관계를 아예 그냥 싹둑 끊어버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교제를 맺으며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또 관심도 갖고 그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주었던 것이죠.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분쟁에 대해서 그리고 대답이 필요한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최선을 다해 대답을 해준 편지입니다. 사실 선교의 이제 흐름을 이제 보게 되면은 선교사님들이 타 문화권에 가서 교회도 세우고요, 또 학교도 세우고 그곳에서 사역을 계속해서 해 가시지만 계속해서 거기에 머무시는 것이 아니라 또 과정은 좀 힘들지만 그곳 현지 사람들에게 교육의 기회도 주고 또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또 학교를 세워서 도와주고 주님이 우리에게 사역을 맡겼듯이 어, 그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의 제자를 키워내는 일을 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의 선교가 그곳 땅에서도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사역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한국 분들은 열정적이고 또 화끈하여서 옳다고 생각되어지는 것이 있으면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아무리 선교지의 자립이 옳고 또 이것이 바른 방향이라고 해도 선교지에 있는 교회의 자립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지금까지 하던 선교의 관계를 갑자기 끊어버린다든지 재정을 끊어버린다든지 하는 것은 지혜롭지는 못한 것입니다. 현지의 교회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뒤에서 서포트 해줘야 하고요. 또 관계의 끈은 이어져 있어야 하는 것이죠. 교회의 리더십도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냥 장로님으로 세워졌다고 또 집사님으로 세워졌다고 사역의 매뉴얼만 이렇게 던져드리고 알아서 하시라는 것은 새롭게 일을 맡으신 분에게 굉장한 부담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 열심히 하려다가 좌충우돌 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시작부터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맥이 빠져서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포기할지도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목회자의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돌아보며 한 질문 한 질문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또 권면하며 답을 해준 것이죠.
오늘은 바울 사도의 사도성에 대해서 질문한 내용에 답을 해줍니다. 과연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였는지, 과연 그러한 권한이 주어졌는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질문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조금은 무례한 질문이 아니었는가 생각해 봅니다. 예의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질문은 하지 않았을 텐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일단 한번 질문을 하고 보자, 이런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 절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사도 바울은 먼저 자신이 자유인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이 일은 자신의 선택에 의해서 하고 있는 일임을 먼저 밝힌 것이죠. 그리고 자신은 사도라고 말합니다. 사도라고 말하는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친히 보았고 또 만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도로서 그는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눈물과 기도로서 씨앗을 뿌렸음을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또 애를 쓰고 섬겼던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매정한 질문을 하는 것이 조금은 섭섭했던지 바울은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어, 지난주 금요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성령의 인치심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down payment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성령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또 그곳에서 목회를 하시면서 주님께서 너는 사도라 이렇게 보증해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에게 당신이 사도입니까? 이렇게 질문하였고요. 사도 바울은 그렇습니다. 내가 사도가 된 것은 여러분 때문입니다. 이렇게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한 구절 안에 얼마나 많은 내용이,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도 바울의 눈물이, 땀이, 그리고 열심이 담겨 있는지 모릅니다. 삼 주 전이었네요. 제자 훈련 세미나에 제가 참석했을 때 마지막 시간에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하고 남가주 사랑의 교회 담임이신 노창수 목사님과 큐 앤 에이를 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전도사님이 손을 번쩍 들더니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기는 어디 어디 교회 전도사인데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의 사역의 차이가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오정현 목사님은 아, 전도사님이시죠. 전도사님, 담임 목사님 돼보시면 아십니다. 이렇게 어, 대답을 하셨고요. 노창수 목사님은 그 답변에 한 가지 어, 추가해서 답변을 해드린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부교역자 시절 때는 골짜기에 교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방향, 어, 바람이 한 방향 혹은 뒤에서 불어오는 이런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오는데, 담임 목회를 이제 할 때는 산 꼭, 아무래도 산 꼭대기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바라봐야 하기 때문에 바람이 사방에서 불어온다고, 어디에서 불어올지도 모르고 어떻게 불어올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유혹이 아주 많은 도시였고요, 부유한 도시였으며 사도 바울에게 던져지는 이런 질문들만 보아도 어떤 부류의 성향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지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교회였는데, 사도 바울이라고 어찌 그곳에서 평탄하게만 목회를 하였겠습니까? 그는 눈물로 씨앗을 뿌렸고요, 또 정죄할 만한 사람도 사랑으로 품어주었고요, 또 지식으로 누를 수 있는 사건들과 이슈가 있어도 먼저 사랑으로 다가갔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는 먹고 마실 수 있는 권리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으로 다른 누군가가 시험에 들 수 있다면 그는 고기를 먹지 않았고요. 마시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지체가 있다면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베드로 사도처럼 결혼을 할 수 있었지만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결혼을 하지 않았으며, 고린도 교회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그들은 스스로 일을 하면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이 주님의 일을 하면서 녹을 받는 것이 합당하다는 수많은 논거들을 가지고 와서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논거로는 군인이 나라를 위해 지키고 또 전쟁을 하러 나갈 때 나라에서 주는 보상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요. 포도를 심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게 된다 말하고, 양을 키우는 사람은 양의 젖을 먹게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율법에 나오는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하신 말씀도 인용합니다. 이 말씀은 농부가 일하는 동안 소의 입을 막지 말고 소가 일하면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내버려 두라, 이렇게 하신 말씀인 것이죠. 바울은 이 말씀을 풀면서 이 말씀이 어찌 소들을 위한 말씀이겠느냐, 하나님이 어찌 소들을 염려하시겠느냐 말씀을 하면서 십 절 말씀을 하십니다. 십 절 말씀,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받아서 추수할 밭으로 나가서 일하는 자들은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하면서 받을 몫이 있다는 것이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저 천국을 또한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품고 오늘도 일하는 사람은 천국이 기다려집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인 것을 뿌렸은즉 너희들에게 사례를 내가 받는 것이 결코 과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이런 수많은 권리들이 있지만 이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단 한 가지의 이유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성을 이렇게 주장하고 자신이 하나님의 인치신 사도가 맞다 이렇게 열심히 피력했던 것도 어찌 보면 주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의 무례한 질문을 그냥 무관심하게 대답도 안 해주고 넘어갈 수 있었겠지만 그렇게 한다면 고린도 교회의 분쟁은 더 심각해지고 주의 영광이 가려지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가 될 것을 우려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변명하는데 최선을 다해 설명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위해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주의 복음을 위해 수많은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으며 무례한 질문에도 최선을 다해 대답해 주었습니다. 오늘 하루 주를 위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며 다른 이들을 품어주고 기도해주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